네, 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오늘은 이 휴림 로봇에 대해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 병합 이후에 이 3,860원까지 상승을 보였지만, 당일 하락을 보이면서 조정이 나온 뒤 2,145원까지 빠르게 하락을 좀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번 감사 보고서 적정을 받으면서 1년 만에 이 투자주의 환기 종목을 벗어나며 주가는 이큰 상승을 보이며 다시 3,000원에 안착을 하며 금일 3 0 9 5원에 가격이 위치해 있는데요. 환기 종목이 해제된 만큼 불안감 또한 좀 해소가 되어서 이제 주가는 다시 상승할 여력이 충분한. 상황이에요. 휴림로봇은 22년 3월까지 큰 상승 없이 3천원 미만에서 주가가 좀 움직였어요. 그만큼 시장에 관심이 전혀 없었던 종목이었죠. 하지만 3월 17일 3천원 돌파가 나오면서 시장에서 관심을 받으며 큰 상승을 좀 이어갔습니다. 단기간의 최고점인 이 12,325원을 찍은 뒤에 주가는 이 11,000원에서 지지를 형성하면서 조금 횡보하는 듯 보였지만 6월 17일 개파락 이후 이 11,000원까지 이탈이 나오며 주가는 이렇게 계단식 하락을 이어갔어요. 아직 4천원 부근까지 하락한 이후 조금씩 반등이 나오며 7,500원 돌파를 시도했지만 두 번의 반등에도 불구하고 돌파를 하지 못하고 다시 하락을 이어가며 6,000원 지지 구간까지 이탈이 나온 뒤에 주가는 큰 폭으로 하락이 이어졌어요. 2,980원까지 하락을 보이며 전 저점인 3,568원까지 이탈을 보인 뒤에 이후 조금의 반등이 나왔지만 병합 이후 추가적인 하락이 이어지며 2,145원까지 큰 하락을 보인 상황인데요. 하지만 최근 들어서 이제 다시 좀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거래량이 최근에 아주 폭발하면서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이 되고 있는데요. 악재가 해소된 만큼 추가적인 시세가 기대가 되고 있는 거죠. 이번에 휴림 로봇이 내부가액의 관리 제도 강화를 통해 1년 만에 투자주의 환기 종목의 탈피에 성공한 만큼 어떤 모멘텀보다는 굉장히 상황이 좋다고 볼수 있어요. 많은 분들이 앞으로 이 장기적인 방향성에 대해 궁금해하실 텐데 제가 오늘 휴림 로봇에 관해서 앞으로 어떻게 이 대응을 해야 되는지 목표가랑 매수타점 알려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이1,000% 수익 줄수 있는 매집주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번씩 눌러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 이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께 제가 혜택을 하나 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 무료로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 분들께 현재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오직 구독자 분들께만 제가 오픈해 드리고 있어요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3시 10분부터 이 종가까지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검색이 되는데요 그만큼 이제 시간에나 내일 오전에 갭 상승이 유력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확률이 아주 높은 검색식이에요 직장인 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 오전에 출근을 하시다 보니까 시간이 없는 분들이 많아서 단타를 할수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종가 매매는 이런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주력으로 지금 사용하는 매매법인 만큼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문자 보내주신 분들의 한해서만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는 입장에서 많은 개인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수익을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검색식을 오픈하고 있어요. 주식은 혼자서 하면 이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외국인과 기관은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직장과 일이 다 있다 보니까 시간을 짬내서 투자를 하죠. 그만큼 시간도 부족하고 정보력과 자료도 많이 부족합니다. 또한 이제 자금도 개인 투자자는 소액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식 시장에서는 외국인과 기관에 비해서 불리한 조건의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매매 기법을 받으셔서 저로 인해 수익이 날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제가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매매를 할때 가장 좋은 타점을, 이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검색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검색식 중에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제가 가장 아끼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든 만큼 이 애정이 큰 검색식이다 보니까 모든 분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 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이 종가 매매 기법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휴림 로봇이 이번에 5일부터요. 병합으로 인해 정지가 된 이후에 28일 거래가 재개됐죠. 한 주당 가액을 200원에서 500원으로 병합했습니다. 28일 3,860원까지 상승을 보였지만, 저점을 한번 찍은 뒤에 현재는 다시 3,100원 부근에 주가가 위치해 있는데요. 금일 좀 하락을 하지만 최근 큰 상승을 보였던 만큼 이 하락세는 당연하다고 볼수 있어요. 휴림 로봇은 이번에 이 파라텍 그리고 이휴림 건설과 함께 공동 개발한 전기차 배터리 화재 진압이 특허 두 건을 등록했는데요. 휴림 로봇은 이 로봇 설계 역량에 기반한 정밀한 동작기구물 설계를 담당했습니다. 이번에 등록한 이 특허는요. 각각이 전기차 충전소 소방설비 장치와 전기차 충전소 이 소방설비 시스템에 대한 기술로 충전 상황에 화재가 발생할 경우에 화재의 확산과 열폭주 현상을 동시에 막는 전기차 충전소 전용 소방 설비 및 시스템에 관한 것인데요. 최근에 휴림 로봇이 이화전기 그룹의 2차 전지 장비회사 EQ셀 인수에 나섰어요. 휴림 로봇은 매출 우전도가 높은 국내 제조용 로봇 사업만으로는 수익이 지금 나지 않다 보니까 M&A를 통해서 새 기회를 찾고 있는데요. 이번 인수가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되면 휴림 로봇은 이 자동차 부품 사업부터 AI, 단도체 2차 전지까지 아우르는 안정적인 사업 포트폴리오를 구축할 것으로 보입니다. 휴림 로봇은 주축 유통 비율이 93-7%나 되는 기업인데요. 그만큼 시장의 물량이 많이 풀려있다 보니까 대력들이 핸들링하기 좀 편한 종목이죠. 현재 최대 주주는 이휴리홀딩스로6.31% 정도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 수급을 한번 보면 은 개인들과 외국인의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외국인은 매도를 이어가다 최근 들어 매수로 좀 기조가 바뀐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현재 외국인의 보유 비중은 2.43%인데요. 외국인은 23년도 5%에서 6%대. 환기 종목으로 지정에도 불구하고 물량을 털지 않고 기준을 꾸준히 보유하다가 이번에 2%대까지 비중을 축소한 모습이에요. 이제 시장에서 로봇 관련들 중에서 상승에도 불구하고 휴림 로봇의 주가가 좀 강한 시세가 나오지 못하는 이유는 뭐두 가지 정도로 볼수 있는데 먼저 주력 상품이 이 제조용 로봇이란 점이 이 휴림 로봇의 매출 90%를 차지하는 산용 업 로봇은 제조 공정에 쓰이는 이 자동화 로봇이에요. 이는 작업 상황을 자율적으로 판단하는 지능형 로봇과는 좀 차이가 있죠. 로봇 산업의 정통한 한 관계자는요. 휴림 로봇의 기술력 수준을 정확히 알진 못하지만 최근 증권 투자자들로부터 인기 있는 영역과는 좀 결이 다른 게 사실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또한 일강에서이 오너 리스크가 이 주가를 누르고 있다는 의견도 있죠. 휴림 로봇의 실소유주로 알려진 김모씨는 동서왕파 이 두목인 고 김태촌씨의 양아드로 알려졌는데 부자본 M&A 등으로 이 법의 심판을 받은 경력 또한 있어요. 만큼 리스크적인 부분이 좀 존재하는 상황이죠. 하지만 휴림 로봇이 자율주행 로봇 기술 개발을 진행하는 점은 또 실적 개선을 기대할 수 있는 요인으로 지난해 연구개발비로 전 대비 두배 이상 늘어난 15억 원을 집행했어요. 2 3년 상반기에도 이 7억 원을 개발비로 집행했습니다. 또한 이 환기 종목 해제로 인해 이제는 추가적인 시세가 충분히 더 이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현재 OBVD표를 봐도 주가의 하락에도 고점을 단단히 유지하다가 이번 상승 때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을 보였는데요. 차트를 보시면 이런 세력들의 이렇게 윗꼬리를 다는 이런 세력들의 패턴은 개인들이 절대 만들 수 없습니다. 세력이 매집을 이어가고 있다는 거죠. 매집의 흔적이 나오고 있는 걸이지표로도 확인이 되는 만큼 이 5,000원까지는 한 번에 단기적인 슈팅을 보일 수 있다는 거예요. 흐름을 봤을 때이 5,000원은 무난하게 상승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추가적인 돌파까지도 단기간에 한번 끌어올릴 가능성 또한 존재한다고 볼수 있어요. 보유자분들이 이렇게 저점을 찍은 뒤에 단시 반등을 보이면서 3,000원을 회복한 만큼 이현 상황에서 이 매도를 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아니면 뭐 어디까지 관망을 해야 되는지 이 목표가가 얼마인지 고민이 좀 되실 텐데요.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정보하고 자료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이 매수 타점이랑 바로 이 매도 타점 이 목표가를 굉장히 어려워 하시죠 제가 투자하시는 데 도움 되시라고 휴림 로봇 이 종목에 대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현재 무료로 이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 가셔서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제가 많은 자료를 통해서 하나하나 좀 자세하게 분석한 자료집인 만큼 모든 분들께 오픈해 드리지 않고요 오직 제 구독자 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어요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 차트 분석까지 제가 싹다 정리해 놨습니다 구독자 분들께 현재 100% 무료로 공개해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대신에 구독이랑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438-2번을 1912번으로 휴림로봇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메스 타점이랑 추가메스 타점 그리고 목표가랑 손절가가 있고요 개인 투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바로 이 세력들의 평단가까지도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 또한 앞으로 이 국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방향성까지 정리해놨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하루에 받아보는 이 증권사 리포트만 20개가 넘어요 이 리포트를 매일 매일 확인하면서 회사에 대한 비전 부분을 꼼꼼하게 분석한 뒤에 직접 작성해서 보내드린 자료집으로 신규 매시아분이나 보유자, 주주분들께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아프신 분들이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적어 놓은 바로 이 매수 타점과 이 목표가 이두 개만 보시고 그냥 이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돼요. 주식을 전혀 모르시는 분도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아주 쉽게 쉽게 정리해 놨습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 4382번에 1912번으로 튜링 로봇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2차 전지 2차 전지 관련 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금양이 작년 7월 5천 원 부근이던 주가가 최고가 9 2,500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에코프로 역시 작년 7월에 6만 원이던 주가가 최고가 82만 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하이드로 리튬 역시 2천 원대 하던 주가가 최고가 6만 900원까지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지금 언급한 종목들 말고도 에코프로비엠, 강원에너지, 지앤원에너지, 어반 리튬 차트를 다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기간에 나왔는데요 셀수 없이 많은 종목들이 5배, 10배 이상 아주 큰 상승을 했어요 음. 이만큼 현재는 텐베거 종목이 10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 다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상황입니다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이 주식은 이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많이 나왔었죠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분산투자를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하지만 지금 개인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10개 20개 30개까지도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종목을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상승을 해도 계좌수익률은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현재는 분산투자가 아닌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보는 장입니다. 국내 시장은 매번 섹터가 순환되면서 상승을 이어 왔죠. 2차전지의 조정이, 현재 2차전지의 조정이 나오면서 앞으로 상승할 섹터를 먼저 선점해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이번 상승장 때 2차전지 섹터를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고점에서, 고점에서 추경 매수를 해서 손실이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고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매수 후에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런 저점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은 상승 시에 두 배, 세 배, 열 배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해서 현재 이런 저점에, 이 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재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안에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보시면 현재 개인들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수 매수적인 종목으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고점 대비 주가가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지금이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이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빠르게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아요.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현재 고점의 종목들은 반드시 조정이 나오고요. 그럼 저점에 위치해 있는 이런 기술력 있는 시장에서 아직까지 관심이 없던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 목표값, 매출, 해외 신사업까지 정리한 리포트도 현재 보유 중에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개별적으로 제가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 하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만큼 한 3주에서 길면 1개월 정도 보시면서 편하게 보유하시고 최소 200%에서 최대 10배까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매집주만 하시는 분의 계좌인데요. 보시면 202%, 138%, 126% 이렇게 총 손익이 현재 1억 7천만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세요. 이 저점에 위치한 종목은 상승시 이렇게 큰 돈을 벌게 해줍니다. 직장인 분들 시간이 없는 분도 이런 종목. 이런 종목 하나는 반드시 포트에 담아 놓으셔야 돈을 벌어요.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매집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매집이라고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매집 종목 오픈 하겠습니다 시장은 미리 올라갈 섹터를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1 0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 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올한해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